자, 이번 시간에는 네, 비전 수업 시간입니다. 오늘 비전 워크북 이렇게 준비하시고, 오늘 비전 수업은 칠 페이지 갖고 싶은 것, 비전 맵 갖고 싶은 것, 이 페이지를 네, 오늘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어, <clears throat> 이름과 작성일을 자, 그, 써주시고요. 그 다음에 제일 위에 이 비전 워크북 할 때 쓰는 내용 있죠? 나 누구누구는 뭐뭐이다. 네, 외운 친구들은 외운 걸 기억해서 쓰시면 되고, 못 외운 친구들은 앞장에서부터 우리가 계속 해오고 있기 때문에 앞에 있는 거 네, 그대로 옮겨 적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내가 삶에서 꼭 이루고 싶은 가치는 무엇이다, 이렇게 적으시고요. 그 다음 이제 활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비전맵 사용법 바로 세 번째입니다. 자, 비전맵 사용법 세 번째 뭘까요? 마음껏 뭐하라? 꿈꾸라. 네, 마음껏 꿈꾸라. 네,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위인들에게서 배우라 라는 비전맵 사용법 두 번째 배웠었는데요. 오늘은 비전맵 사용법 세 번째 마음껏 꿈꾸라에 대해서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꿈의 정의 기억하시나요? 꿈이 뭐죠? 네, 꿈은 하나님께서 주신 상상력으로 희망적인 미래를 그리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상상력은 음, 우리가 때로 뭐 안 좋은 상상들을 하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래요. 우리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. 네가 밟는 땅을, 모든 땅을 너에게 주겠다 라는 그런 말씀이 있는데, 여기서의 이 땅은 단지 우리가 발을 딛고 서 있는 곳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 속에 또 상상 속 안에 그 무한한 공간을 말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꿈의 영역, 상상하는 영역을 자유롭게 다룰 수 있는 훈련이 중요한데요. 이건 어떻게 훈련할 수 있을까요? 바로 우리가 이렇게 비전맵을 만들 때 계속해서 나의 가치는 무엇인가 생각해 보는 것처럼 그 중요한 가치를 기준으로 그 가치를 어떻게 이룰 것인가를 구체적으로 생각하고 상상하는 것, 이걸 통해서 우리의 이 꿈의 영역이 네, 훈련이 됩니다. 그래서 이 마음껏 꿈꾸라 부분에서는 어, 갖고 싶은 것, 그리고 두 번째는 가고 싶은 곳, 어, 이 두 가지를 비전맵에다 넣을 건데요. 오늘은 우선 갖고 싶은 것에 대해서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여기 빈 칸에 보시면 여기 칸에는 어, 내가 갖고 싶은 거를 이제 그림으로 표현해 보는 그런 칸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기도문으로 내가 갖고 싶은 것을 하나님께 고백해 보는 그런 기도문을 작성하는 것입니다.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그냥 막연히 내가 갖고 싶은 거, 평소에 갖고 싶었던 것들 이런 걸 적는 게 아니라 어, 내 꿈, 또 내 비전, 그리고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와 성품, 이걸 이루기 위해서 나에게 지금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, 이걸 생각해보고 하나님께 구하는 그런 기도문을 작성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예를 제가 예시를 가지고 왔는데요. 첫 번째는 어, 카메라. 카메라가 갖고 싶어. 왜? 그냥 뭐 아무 사진이나 막 찍기 위해서? 그게 아니라 어, 예를 들면 이 친구는 이런 가치가 있는 거야. 질서라는 성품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, 그래서 그 질서 있게 창조하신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창조물들을 찍어서 사람들에게 이걸 보여주는 것, 이게 자기 가치인 거야. 그래서 이렇게 적었어요. 제가 읽어드릴게요. 하나님, 제가 카메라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의 아름다움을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필요합니다. 이천이십 년 구월까지 갖게 도와주세요. 이렇게 적었어요. 네, 두 번째는 또 이 친구는 지혜라는 성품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, 그래서 그 지혜를 따라서 참된 가르침을 하는 것. 이 친구는 접니다. <laughs> 네, 지혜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제가 그래서 이 참된 가르침을 다른 친구들에게 주기 위해서 공감하는 마음, 어, 뭐 물론 우리가 눈에 보이는 어떤 것을 갖고 싶을 수도 있지만 내가 나에게 필요한 어떤 능력이나 또는 재능이나 또 성품이나 이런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저는 공감하는 마음이라고 이렇게 정했는데 제 기도문도 읽어드리겠습니다. 하나님, 제가 공감하는 마음이 아이들의 특별함을 세워주는 교육을 하기 위해 필요합니다. 도와주세요. 이렇게 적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 그 기도문을 우리 선생님들하고 같이 예, 작성을 해 주시고요. 어, 이 기도문들을 작성할 때는 어, 구체적으로, 가능한 구체적으로 기한, 기한을 정해서 언제까지 갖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한을 정하고 기도문으로 작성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반에서 다 같이 자유롭게 나눠보고 그렇게 오늘을 수업을 마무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 주에는 우리가 가보고 싶은 곳에 대해서 한번 작성해 볼 건데요. 그래서 미리 내가 가보고 싶은 곳들 어디 있는지 한번 네, 인터넷이나 이렇게 찾아보시고 와 주시면은 여러분이 어, 활동하는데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안녕.